양한모 작가님의 이번 전시 제목은 운여행, 구름여행이라는 작품 주제예요. 양한모전 구름여행 사관 신관 삼 층 전시회 포스터입니다. 오, 이런 작품도 특이하네요. 이번 작품은 언급드렸듯이 포스터 시리즈 에디션이라고 해야겠네요. 아지트 갤러리 대표님이신 양한모 작가님이고 교수님이고 관장님이고 사진전을 현재 하고 있더라고요. 인사아트센터 근처였는데 양한모 작가님의 이번 전시 제목은 운여행, 구름여행이라는 작품 주제예요. 갤러리가 바로 저기입니다. 마루아트센터. 새로 생겼나 보다. 양한모전 구름여행 사관 신관 삼 층. 신관과 본관이 분리되어 있네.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전시회 포스터입니다. 바로 여기네요. 양한모 작가님은 사진 쪽, 출판 쪽, 전시 기획 쪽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개인전만 해도 꽤 많죠. 마치 작품이 영화의 포스터의 한 장면 같아요. 오, 이런 작품도 특이하네요. 친절하게도 이번에는 캡션과 함께 작품 가격까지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작품에 구름이 한 점씩 있어요. 이 작품은 마치 파스텔화 그림을 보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원래는 아지트 갤러리에서 하려고 했는데 계획이 좀 바뀌었나 봅니다. 아, 작품이 마치 그림 같아요. 양한모 작가님은 꾸준히 실험적인 작품을 많이 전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품들이 마치 영화 포스터처럼 아름다워요. 뭐가 좀 빠졌다 했더니 전시 서문이 없네. 양한모 작가님 전시회 축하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최고의 작품을 뽑자면 바로 이 작품입니다. 구름여행 포스터 시리즈 velvet pigment print. 이번 작품은 언급드렸듯이 포스터 시리즈 에디션이라고 해야겠네요. 양한모 작가님, 대표님 전시회 축하드리고 또 다음에도 작품 활동 하시기 바래요. 전시회 관람 끝. 초대전이라는 거는 작가가 직접 갤러리를 섭외해서 하는 게 아니고 갤러리에서 직접 작가님을 섭외해서 전시회를 열어주는 전시회를 초대전이라고 합니다.